레츠런파크 서울 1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6등급 암말들의 1200m 승부입니다. 안쪽에서 3번 탑다이아와 한가운데서 5번 로열 플러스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는 가운데 바깥쪽 11번 이스트 킹스톤도 선두 싸움에 가세하고 있습니다. 5번, 11번, 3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8번 핑크골드, 6번 PNS파, 4번 사련이니케, 2번 세명고스트가 그 뒤를 따르면서 3코너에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5번 로열 플러스입니다. 5번 로열 플러스의 바깥쪽에 11번 이스트 킹스톤이 자리한 채로 경주를 풀어나가고 있고 그 뒤를 인기마인 8번 핑크골드가 바깥쪽 3위, 안쪽에서는 3번 탑다이아가 4위로 따르고 그 뒤를 2번 세명고스트, 4번 사련이니케, 6번 PNS파가 추격하면서 이제 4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5번 로열 플러스 가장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11번 이스트 킹스톤과 8번 핑크골드가 안쪽에 있는 5번 로열 플러스를 근소한 거리차 앞서기 시작하는 가운데 안쪽을 노리는 3번 탑다이아도 만만치 않은 걸음, 그중 가장 앞서 나오는 말은 8번 핑크골드입니다. 인기마인 8번 핑크골드가 앞서 있던 말들을 모두 넘어섰습니다. 빅토아르 기수와 8번 핑크골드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 5번 로열 플러스와 3번 탑다이아가 추격하고 바깥쪽에서는 11번 이스트 킹스톤 그리고 12번 토마켓 등이 추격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8번입니다. 8번, 3번, 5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레츠런파크 서울 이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6등급 말들의 1300m 승부. 바깥쪽에서 7번 영광의 월드, 인기마인 7번 영광의 월드가 좋은 출발을 보여줍니다. 안쪽에서는 1번 선샤인 퀸이 따라붙고 바깥쪽에서는 10번 플라잉 커맨드와 12번 대원용마가 선두를 노리기 시작합니다. 7번 영광의 월드, 장추열 기수와 함께하는 7번 영광의 월드가 가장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두 마리는 10번 플라잉 커맨드와 12번 대원용마가 바짝 따르면서 3코너를 돌기 시작하고 그 뒤를 1번 선샤인 퀸과 8번 음파조이, 5번 런던 골드가 따르는 가운데 3번 초코뷰티, 4번 로켓나라, 9번 퀸나비가일, 2번 캡처, 6번 왕초 등이 중하위 그룹 형성해 있고 11번 런던 비상이 최하위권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선두는 안쪽에 있는 7번 영광의 월드가 유지합니다. 바깥쪽에서는 10번 플라잉 커맨드와 12번 대원용마가 따르면서 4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7번 영광의 월드 경주 초반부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장추열 기수와 함께하는 7번 영광의 월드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조인권 기수와 맞추는 10번 플라잉 커맨드가 바깥쪽, 그 안쪽으로는 1번 선샤인 퀸이 자리에 있습니다. 7번, 10번, 1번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선두인 7번 영광의 월드 2위권과의 거리차 크게 벌려놨습니다. 장추열 기수와 7번 영광의 월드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1번 선샤인 퀸이 단독 2위까지 7번, 1번 두 마리 앞섭니다. 선두는 7번 영광의 월드, 그 뒤로 1번 선샤인 퀸과 10번 플라잉 커맨드 따랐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1경주입니다. 1400m 달리기를 시작한 12마리 말들입니다. 가장 바깥쪽에서 11번 미러클 마린 서승훈 기수와 앞서 나오면서 선두를 잡습니다. 아웃코스에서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는 11번 미러클 마린이 단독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 그 뒤에는 3번 스타파크가 따라 달리고 있고 6번 앨리스 마린, 그리고 안쪽에 4번 원웨이로드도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선두는 서승훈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고 있는 11번 미러클 마린, 이번 경주가 두 번째 경주입니다. 단독 선두 잡고 있는 사이 뒤쪽에서 3번 스타파크와 진겸 기수, 안쪽에 4번 원웨이로드와 박재희 기수, 그리고 6번 앨리스 마린과 모준호 기수가 따라갑니다. 그 뒤에는 8번 오섬 선라이즈와 이성재 기수, 7번 하이레전드와 김혜선 기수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2번 렉스킹, 5번 스프리파이터, 9번 퀸즈플레타가 그 뒤를 따르고 있고 10번 희망플라잉, 가장 뒤쪽에 12번 블랙이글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 1번 플레임퀸도 함께 뒤쪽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코너 지났습니다. 직선주로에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서승훈 기수와 미러클 마린입니다. 11번 미러클 마린이 점점 계속해서 거리차를 벌리면서 단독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에는 3번 스타파크, 안쪽에 4번 원웨이로드가 따라가고 있고 8번 오섬 선라이즈도 함께 따라가 보고 있습니다만 200m 남은 직선주로까지 11번 미러클 마린이 계속해서 선두를 달립니다. 거리차를 점점 더 벌리고 단독 선두 계속해서 잡고 있습니다. 뺏기지 않고 점점 더 벌려가면서 결승선까지 빠르게 돌아갑니다. 11번 미러클 마린 결승선 가장 빠르게 통과하면서 우승을 차지했고 이어서 3번과 5번이 들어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3경주 출발했습니다. 11번 아치신이 출발이 다소 더딘 사이 안쪽에서 3번 대물삭스와 1번 슈덥스파크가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는 가운데 한가운데 7번 하이호 실버도 선두 싸움에 가세하고 2번 배다리 향기까지 선두 싸움 가세하고 있습니다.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2번 배다리 향기가 근소한 거리차 앞서 나옵니다. 그 안쪽으로는 1번 슈덥스파크, 바깥쪽에서는 10번 스터닝 서브와 3번 대물삭스가 추격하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2번 배다리 향기, 바깥쪽에 있는 10번 스터닝 서브 두 마리가 앞선 채로 뒷직선주로 해서 3코너 돌기 시작합니다. 3코너 안쪽은 2번 배다리 향기가 차지하고 있고 10번 스터닝 서브가 2위로 그 뒤를 3번 대물삭스, 9번 한평파이터, 7번 하이오 실버, 8번 재축이로 안쪽에서는 1번 슈덥스파크, 그 뒤를 4번 원더풀 스피릿이 추격하고 있습니다. 12번 글로리 참도 하위권에서 5번 행복한 범위 등과 함께 자리해 있습니다. 이제 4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 안쪽에 2번 배다리 향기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3번 대물삭스와 10번 스터닝 서브 만만치 않은 걸음 보여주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4번 원더풀 스피릿도 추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앞서 있던 2번 배다리 향기 발걸음 무거워지는 사이 바깥쪽에서 4번 원더풀 스피릿, 장추열 기사 함께하는 4번 원더풀 스피릿이 치고 나오면서 앞서 있던 말들 모두 넘어섰습니다. 4번 원더풀 스피릿 여유 있습니다. 3번 대물삭스가 2위로 따릅니다. 4번, 3번 두 마리 앞섭니다. 4번 원더풀 스피릿 우승, 그 뒤를 3번 대물삭스와 9번 한평파이터 따랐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이경주입니다. 1300m 달리기 시작한 12마리 암말들의 대결입니다. 8번 블랙질주 김태경 기수와 함께 초반 앞서면서 선두를 잡습니다. 안쪽에 7번 논스톱 듀티 김어수 기수, 그리고 가장 안쪽에는 1번 천하건강 유현명 기수와 함께 도약하면서 경주 초반 선두로 시작합니다. 1번 천하건강, 그 뒤를 따라서 2번 마더 원더풀이 따르고 있습니다. 마더 원더풀은 윤영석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춥니다. 바깥쪽에 7번 논스톱 듀티 그리고 8번 블랙질주 속도를 점점 올려가면서 선두권 경쟁 계속해서 벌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8번 블랙질주 아웃코스에서 속도를 올려보고 있고 가장 안쪽에는 3번 대지여전사 진겸 기수와 함께 파고들기 시작합니다. 파고들면서 선두권 도약을 노리고 있고 앞에는 1번 천하건강 유현명 기수와 여전히 선두 싸움 벌이고 있습니다. 안쪽에 1번 천하건강, 바깥쪽으로 7번 논스톱 듀티 그리고 8번 블랙질주, 그리고 그 사이를 파고드는 3번 대지여전사 진겸 기수와 함께 안쪽 인코스 파고들면서 직선주로에 진입했습니다. 3번 대지여전사 진겸 기수, 바깥쪽에 9번 브라운펠컨 모준호 기수와 함께 어느새 속도를 올려가면서 300m 남은 직선주로까지 선두 싸움 계속해서 벌입니다. 바깥쪽에 8번 블랙질주도 따라가 보지만 선두는 9번 브라운펠컨 모준호 기수와 달리고 있습니다. 브라운펠컨 대지여전사 9번과 3번의 싸움입니다. 진겸 기수 모준호 기수 함께 달립니다. 9번 브라운펠컨 모준호 기수와 계속해서 선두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만 3번 대지여전사 계속해서 따라잡고 있습니다. 9번 브라운펠컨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 이어서 3번이 들어오고 뒤이어서 11번 BK 도미네가 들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게이트 열리면서 서울의 4경주 국산 5등급 1400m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바깥쪽 9번 클레어 파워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안쪽에서 7번 세명 레이디와 7번 5번 강한누리가 빠르게 치고 나면서 5번 강한누리가 먼저 선두권 장악에 나섭니다. 바깥쪽 7번 세명 레이디가 2위, 안쪽으로 2번 희망 워리어와 3번 대지의 여거리 3, 4위, 바깥쪽으로는 7번 세명 레이디 그리고 4번 퍼지킹, 8번 하트케이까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선두는 5번 강한누리, 바깥쪽 반마신차 추격하는 7번 세명 레이디, 여기에 4번 퍼지킹이 3위까지 올라왔고 안쪽으로 3번 대지의 여걸과 2번 희망 워리어가 4, 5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바깥쪽 8번 하트케이가 선두그룹 가장 바깥쪽 6위권 달리고 있습니다. 중간 그룹에는 12번 명성축제와 6번 담쟁이 아르고 11번 보스베이비가 뒤쫓습니다. 하위권 1번 콰이어트 창과 9번 클레어파워, 가장 뒤쪽에 10번 허니펀치가 자리합니다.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안쪽 5번 강한누리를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7번 세명 레이디와 4번 퍼지킹입니다. 4번 퍼지킹 직선주로 바깥쪽 선두권 도약해 나오면서 직선주로 접전, 안쪽에 7번 세명 레이디와 5번 강한누리도 아직까지는 2, 3위권 버티고 있습니다. 근소하게 앞서 있는 4번 퍼지킹 계속된 선두, 이제 반마신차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4번 퍼지킹, 2위 싸움 치열합니다. 바깥쪽 치고 나오는 8번 하트케이, 정말 바깥쪽 12번 명성축제와 함께 바깥쪽 날아오고 있습니다. 4번 퍼지킹 단독 선두, 2, 3위 접전, 8번 12번 두 마리의 접전 속에 12번의 역전, 4번 12번 8번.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3경주 1300m 12마리가 달립니다. 바깥쪽에서 12번 에브리킹이지 김동현 기수와 함께 앞선 것으로 보이지만 11번 라이트 브라운이 박재희 기수와 치고 나오면서 함께 선두 싸움 벌입니다. 안쪽에는 2번 사막의 꽃 모준호 기수와 함께 달리고 있고 뒤를 따라서 1번 세븐퀸이 유현명 기수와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 2번, 1번 이렇게 붙어서 선두 싸움 벌이고 있는 사이 바깥쪽에는 11번도 함께 붙어 있습니다. 뒤에는 5번 메타프린세스, 안쪽으로 3번 타우루스킹, 바깥쪽으로 다시 10번 국대 히어로, 뒤에는 6번 글로벌 최고, 8번 카우라인, 12번 에브리킹이지 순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7번 하늘햇살과 9번 조이준마 다소 뒤쪽에서 그룹 형성되어 있습니다. 선두는 2번 사막의 꽃 모준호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 사막의 꽃은 이번이 네 번째 경주 출전, 2승을 노리고 있는 사막의 꽃입니다. 그리고 직선주로에 진입하면서부터 이제 선두 싸움 벌이기 시작합니다. 2번 사막의 꽃, 바깥쪽에 11번 라이트 브라운, 박재희 기수 그리고 모준호 기수, 2번과 11번의 싸움 바깥쪽에서 5번 메타 프린세스가 점점 따라잡기 시작합니다. 안쪽에는 3번과 1번이 달리고 9번도 따라오고 있습니다. 앞쪽에 2번 사막의 꽃 모준호 기수와 여전히 선두, 하지만 11번 라이트 브라운 박재희 기수와 함께 점점 더 도약하고 5번 메타 프린세스 김어수 기수와 함께 더 앞서기 시작합니다. 안쪽에서 3번 타우루스킹도 달려오는 사이 5번 메타 프린세스, 3번 타우루스킹 두 마리의 싸움, 5번과 3번, 5번과 3번 거의 동시에 들어왔고 이후에 11번이 따라 들어왔습니다.
서울 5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5등급 1700m 승부. 안쪽에서 2번 라운더 대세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바깥쪽 3번 블랙벨트와 7번 금성맨이 치고 나오면서 바깥쪽 4번 질주의 바다와 함께 선두권에 합류하고 있습니다. 선두 3번 블랙벨트로 바뀝니다. 안쪽 라운더 대세를 넘어서기 시작하는 블랙벨트. 3번 블랙벨트가 단독 선두로 나서 있고 2위 바깥쪽 7번 금성맨으로 바뀌었습니다. 2번 라운더 대세는 안쪽에서 3위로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7번 블랙벨트, 3번 블랙벨트가 빠르게 경주 이끌면서 단독 선두 3마신차 이상 앞서면서 뒤직선주로에 먼저 접어들었습니다. 단독 2위 달리는 7번 금성맨, 여기에 2번 라운더 대세와 함께 바깥쪽 4번 질주의 바다가 4위에서 이제 3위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 뒷직선주로 중반에 다가섭니다. 중간 그룹에 따라가는 1번 월드킹맨과 바깥쪽 12번 정상럭키, 8번 메이드 스타입니다. 중하위권에는 10번 PNS 더킹과 5번 KM 티즈원, 안쪽으로 9번 갤럭시 삭스, 가장 뒤쪽으로는 11번 디바인 퓨처즈와 여기에 6번 원더풀 위싱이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길게 늘어지는 전개가 계속됩니다. 3번 블랙벨트와 바깥쪽 7번 금성맨 두 마리의 격차 1마신차로 좁혀졌습니다. 2마신 뒤 바깥쪽에서 4번 질주의 바다가 3위, 안쪽에 2번 라운더 대세가 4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8번 메이드스타가 이제 5위권 모습을 보이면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이제 직선주로 눈앞에 두면서 3번 블랙벨트 1마신 먼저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바깥쪽 2위 대 7번 금성맨 두 마리 크게 앞서 있고 2번 라운더 대세가 3위권에서 격차를 좁혀오기 시작합니다만 앞선 두 마리 계속해서 격차 크게 벌리기 시작합니다. 3번 블랙벨트 정정기수와 함께 중반까지 단독 선두, 이제 격차는 5마신차 이상 벌어졌습니다. 단독 2위 지키는 7번 금성맨, 3번 7번 3위권 싸움에서 2번 라운더 대세와 바깥쪽 치고 나오는 5번 KN티즈1입니다. 3번, 7번, 2번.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4경주 1200m 질주가 시작됩니다. 최시대 기수와 8번 한센 코드걸이 앞서 나오면서 선두를 잡는 초반입니다. 안쪽에 2번 나이스데이 윤영석 기수와 선두를 추격하고 있고 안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2번 나이스데이, 8번 한센 코드걸 두 마리가 앞서서 달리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11번 서던조이 정도윤 기수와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안쪽으로 10번 황금성과 유현명 기수도 함께 선두 그룹을 뒤쫓고 있습니다. 9번 카탈리나 마린은 서승훈 기수와 함께 선두인 2번 나이스데이를 뒤쫓고 있습니다. 뒤쪽에 3번 오션스톰, 7번 맨 오브 더 킹, 4번 석세스풀이 달리고 있습니다. 선두는 2번 나이스데이, 8번 한센 코드걸, 10번 황금성, 그리고 11번 서던조이, 이렇게 네 마리가 그 자리를 두고 싸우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파고드는 9번 카탈리나 마린과 서승훈 기수입니다. 어느새 직선주로에 접어들면서 선두 싸움은 두 마리로 압축됩니다. 9번 카탈리나 마린, 2번 나이스데이 두 마리가 선두 싸움 벌이는 가운데 300m 남았습니다. 여전히 앞서고 있는 말은 9번 카탈리나 마린, 서승훈 기수와 함께 점점 더 걸음을 올리면서 속도를 냈습니다. 그리고 거리차가 점점 더 벌어지고 단독 선두로 여유있게 도약하기 시작하는 카탈리나 마린입니다. 서승훈 기수와 함께 첫 승의 영광을 얻을지 압도적으로 이번에도 카탈리나 마린과 서승훈 기수 첫 승을 차지합니다. 이어서 4번 석세스풀 그리고 2번 나이스데이가 들어옵니다.
1200m 국산 5등급 서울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7번 블랙범이의 출발이 뒤처졌고 2번 브라보 플레이가 두드러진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이마신차 달아납니다. 3번 베스트 클론과 바깥쪽 5번 가나파워, 6번 스터닝 스카이와 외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8번 황후강자, 안쪽에는 3번 베스트 클론이 따라붙습니다. 2번 브라보 플레이 단독 선두에 5번 가나파워와 안쪽에는 3번 베스트 클론, 바깥쪽 6번 스터닝 스카이가 2위권 올라서고 8번 황후강자가 중위권, 10번 스마트별과 1번 파티파워, 하위 그룹에는 9번 PNS빌과 4번 당찬대보, 최하위로는 7번 블랙범이가 달리는 가운데 선두는 독보적인 걸음을 내고 있는 2번 브라보 플레이입니다. 2번 브라보 플레이와 조제로 기수가 가장 먼저 직선주로 바라봅니다. 6번 스터닝 스카이와 송재철 기수, 바깥쪽에는 8번 황후강자와 신인 기수 김성현 기수, 안쪽에는 3번 베스트 클론과 신영철 기수, 한가운데 5번 가나파워 임기영 기수까지 치고 나오는 가운데 2번 브라보 플레이 이번 경주 독보적인 걸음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2번 브라보 플레이와 조제로 기수 단독 선두에 6번 스터닝 스카이와 송재철 기수가 단독 2위로 따라붙고 3위권 다툼 치열한 가운데 4번 당찬대보와 10번 스마트별 두 마리의 3위권 접전 속에 2번 브라보 플레이는 이번 경주 단독 선두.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제5경주입니다. 1800m 경주 출전한 12마리의 말들이 질주를 시작했습니다. 유현명 기수와 4번 라운더 할리가 가장 앞서기 시작합니다. 가장 어린 말이 초반부터 선두를 잡습니다.
바깥쪽에서 12번 인디초이스, 그리고 안쪽으로 6번 아르크투루스도 함께 선두 싸움 벌입니다. 4번 라운드 할리, 12번 인디초이스 두 마리가 앞으로 도약하면서 선두 싸움을 벌이는 초반입니다. 그리고 뒤에 중위권에는 안쪽에 있는 2번 석세스타임 박재희 기수와 함께 3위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6번 아르크투루스 진겸 기수 석세스타임과 함께 3위 싸움을 벌이고 있는 사이 뒤쪽에서는 10번 해보어굿데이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5번 KK1과 김혜선 기수, 7번 디먼스파이와 이성재 기수, 1번 그레이트원, 바깥쪽에 8번 하늘강자, 안쪽으로 3번 원더풀 시크릿, 그리고 은성인어 9번 서승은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서 뒤쪽에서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11번 올크라운 정도현 기수와 함께 가장 뒤쪽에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뒷직선주로 거의 다 가고 있습니다. 이제 곡선주로로 진입하는 순간 4번 라운더 할리, 12번 인디초이스, 여전히 이 두 마리가 선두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가운데 파고드는 6번 아르크투루스 진겸기수, 바깥쪽에는 9번 은성인어가 아웃코스로 잡으면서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4번 라운더 할리가 앞서는 사이 6번 아르크투루스 계속해서 따라 붙어서 끝까지 계속해서 질주를 이어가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12번 인디초이스 윤영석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면서 다시 한번 선두를 위협하지만 여전히 유현명 기수와 4번 라운더 할리가 앞서 있습니다. 라운더 할리 단독 선두 달리고 뒤쪽에서 6번 아르크투루스, 12번 인디초이스가 따라 붙습니다. 하지만 라운더 할리가 아직까지 앞서 있는 직선주로 계속해서 유현명 기수와 라운드 할리는 선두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서 5번 KK1, 2번 석세스타임 속도를 올려보고 6번 아르크투루스, 바깥쪽에 12번 인디초이스도 함께 속도를 내보고 있습니다. 100m 남은 직선주로 4번 라운드 할리, 2번 석세스타임, 바깥쪽에 12번 인디초이스, 4번과 2번, 4번 라운드 할리 먼저 결승선 통과하면서 유현명 기수와 끝까지 선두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혼합 3등급 말들의 1600m 경주 서울의 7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 9번 특급대로가 조금 뒤처졌고 가장 외곽의 10번 히어로 파이터가 공격적인 선행에 나서면서 안쪽으로 찔러 들어왔습니다. 10번 히어로 파이터와 임기원 기수가 단독 선두 안쪽 자리를 잡았고 3번 라운 아메리칸이 안쪽에서 2, 3위권 따라 붙습니다. 그러나 이때 4번 절대가치가 선행을 뺏어냅니다. 4번 절대가치와 푸르칸 기수가 선행, 5번 업타운 위주와 빅토르 기수가 바깥쪽 2위로 따라붙고 10번 히어로 파이터는 3위까지 밀려났습니다. 8번 아메리카 골드가 바깥쪽 4위권, 뒷선에는 3번 라운 아메리칸, 6번 정상 에이스가 따라붙습니다. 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7번 늘가을, 안쪽에 1번 머니크라운과 최하위로는 9번 특급대로가 달리는 가운데 선두는 4번 절대가치와 풀칸 기수가 1마신차 앞서 있고 5번 업타운 위즈와 빅토르 기수가 2위로, 8번 아메리카 골드와 정정희 기수가 바깥쪽 3위입니다. 안쪽 10번 히어로 파이터와 임기영 기수가 안쪽 자리 4위에서 3위까지 도려나오고 5, 6위권에는 3번 라운 아메리칸과 6번 정상 에이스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중위권, 하위 그룹은 여전히 7번 늘가을과 9번 특급대로, 1번 머니크라운이 최하위로 밀려나면서 직선주로 여전히 앞서 있는 4번 절대가치, 그러나 바깥쪽 만만치 않은 5번 업타운 위주와 한가운데 10번 히어로 파이터, 바깥쪽 8번 아메리카 골드까지 4마리가 맞붙고 있습니다.
10번 히어로 파이터와 5번 업타운 위즈, 바깥쪽에는 8번 아메리카 골드까지 3마리로 좁혀지는 가운데 8번 아메리카 골드와 안쪽 10번 히어로 파이터 2마리로 다시 좁혀지고 이때 외곽에는 7번 늘가을이 뒷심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7번 늘가을이 빠르게 쫓아나오면서 8번 아메리카 골드를 뒤쫓고 있습니다. 8번 아메리카 골드 단독 선두에 7번 늘가을과 3위권 다툼에는 10번 히어로 파이터를 위협했던 6번 정상 에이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1등급 말들의 대결입니다. 11마리가 1400m를 달리기 시작합니다. 10번 그레이트 보스 다소 뒤쪽에서 시작합니다. 3번 캐치더 빅토리가 모준호 기수와 함께 앞서 나오면서 선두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에 6번 닥터시저 진겸 기수와 함께 3번 캐치더 빅토리를 뒤쫓습니다. 뒤에는 2번 톱파이어 유현명 기수와 함께 안쪽에 위치해 있고 바깥쪽에는 7번 프로칸소리 이성재 기수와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 뒤에는 1번 최강손살, 4번 해피피버, 8번 플랫베이브 바깥쪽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안쪽에 9번 스카이모어, 그리고 뒤를 따라서 5번 부산항 갈매기가 위치해 있고 바깥쪽에는 11번 강서자이언트, 가운데 10번 그레이트 보스가 위치해 있습니다. 선두는 3번 캐치더 빅토리, 6번 닥터시저, 7번 프로칸설, 그리고 안쪽에 2번 톱파이어, 이 네 마리가 선두권 그룹 형성하는 사이 곡선주로에서 이제 세 마리로 압축됩니다. 3번 캐치더 빅토리, 6번 닥터시저, 7번 프로칸설, 세 마리가 뭉쳐 달리는 가운데 마지막 코너를 지났습니다. 이제 직선주로에서 본격적인 질주를 시작합니다. 3번 캐치더 빅토리, 6번 닥터시저 두 마리의 선두 싸움이 거셉니다. 캐치더 빅토리는 모준호 기수와 6번 닥터시저는 진겸 기수와 함께 달립니다. 직선주로에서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 6번 닥터시저, 진겸 기수와 함께 조금씩 앞섭니다. 바깥쪽에서 11번 강서자이언트의 격돌이 시작됩니다. 안쪽에는 10번 그레이트 보스가 달리고 있고 11번 강서자이언트 서승훈 기수와 함께 어느새 앞서면서 4번 해피피버와 함께 도약하기 시작합니다. 10번, 4번, 11번의 대결. 11번, 4번, 10번.
출발했습니다. 국산 4등급 1300m 서울의 8경주 빠른 발들이 대거 포진하고 있는 이번 경주 바깥쪽 11번 영원파이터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한가운데서 6번 월드 셰넌스가 빠르게 치고 나면서 2위 자리를 노리고 있고 안쪽으로 5번 미스터 퀄리티, 바깥쪽으로 7번 블루 레몬이 2위 그룹에 합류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는 10번 코스모론이 5위권 모습을 보입니다. 그 뒤쪽 12번 금세와 2번 두손 클래식이 6, 7위, 하위권에는 4번 도리포와 9번 리버태양, 가장 뒤쪽으로 3번 남산 무적과 1번 라운 시티걸이 뒤쫓습니다. 이제 3코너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11번 영원파이터 여전히 1마신 앞서 있고 2위 싸움 안쪽에는 6번 월드 셰넌스, 바깥쪽으로는 7번 블루레몬이 자리합니다. 여기에 10번 코스모론과 안쪽 12번 금세, 그리고 5번 미스터 퀄리티, 중간 그룹이 두터워지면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선두는 11번 영원파이터가 지켜가고 있습니다. 8개월 만에 출전한 11번 영원파이터를 앞세우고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한가운데 치고 나오는 7번 블루레몬 이번 경주의 인기마 안쪽 11번 영원파이터를 위협해 나오면서 바깥쪽 선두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7번 블루레몬을 앞세우고 다시 바깥쪽 치고 나오는 12번 금세가 무섭게 추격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7번, 11번, 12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 7번 블루레몬과 바깥쪽 12번 금세, 안쪽에는 11번 영원파이터, 여기에 9번 리버태양이 도전하면서 7번, 12번, 9번.
7번 블루레몬이 선두를 지켰고 12번 금세와 9번 리버태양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서울의 구경주 출발했습니다. 혼합 4등급 1200m 승부, 안쪽 말들이 빨랐습니다. 1번 문학 이글과 2번 미라클 한강 두 마리가 먼저 선두권 장악에 나섰고 바깥쪽으로 11번 택한과 10번 젠틀 야라, 6번 태평 파이터가 치고 나옵니다. 바깥쪽 순식간에 2위까지 따라붙은 11번 택한, 바깥쪽 1번 문학 이글의 오른쪽 자리 2위 자리를 점령합니다. 안쪽에서 2번 미라클 한강이 3위, 6번 태평 파이터가 4위, 5위권 3마리, 4번 걸작 최강과 10번 젠틀 야라, 바깥쪽으로 12번 문학 홀리데이입니다. 중하위권에는 3번 최고게임과 9번 킹칼레, 가장 뒤쪽으로 7번 에이스 군주와 8번 터보삭스가 뒤쫓습니다. 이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1번 문학 이글과 11번 택한, 여기에 도전하는 6번 태평 파이터 세 마리의 격차가 좁혀지고 있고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안쪽에 2번 미라클 한강이 3위권 등장하고 있습니다. 한가운데 조금 앞서 있는 1번 문학 이글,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2번 미라클 한강입니다. 2번 미라클 한강이 선두 자리를 뺏어냈습니다. 국산마인 2번 미라클 한강과 바깥쪽 2위 자리 지키던 1번 문학이글을 11번 택한이 위협해 나오고 가장 바깥쪽 4번 걸작 최강이 치고 나옵니다. 문세영 기수 4번 걸작 최강과 함께 바깥쪽 2위까지 2번 미라클 한강과 4번 걸작 최강, 안쪽에 7번 에이스 군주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국산 3등급 말들의 1800m 경주 서울의 10경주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 6번 스트롱벌처가 좋은 움직임을 보입니다. 8번 매니챔프와 함께 먼저 선두권 공략에 나섰고 10번 베스트선이 바깥쪽 3위로 11번 세네 파워풀이 4위권 공략합니다. 안쪽 2번 스포블레이드와 4번 나의 나라가 그 뒷선을 형성한 가운데 6번 스트롱벌처가 안쪽에서 목차를 앞서고 8번 매니챔프가 2위권 따라붙습니다. 안쪽에 2번 스포블레이드와 10번 베스트선이 3, 4위로 4번 나의 나라와 11번 세네 파워풀이 5, 6위권 달리는 가운데 중위권에는 3번 금세다가 바깥쪽 공략에 나섰습니다. 12번 불의 날개와 안쪽에는 1번 머니가락, 5번 만세까지 모습 보이고 하위 그룹에는 9번 톱클래스와 7번 아침 함성이 최하위권 형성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6번 스트롱벌처와 정우주 기수입니다. 단독 선두 이끌고 있는 6번 스트롱벌처 오랜만에 출전입니다. 8번 매니챔프와 김성현 기수가 2위로 따라붙고 11번 세네 파워풀과 이때 바깥쪽 3번 금세다가 11번 세네 파워풀과 함께 넘어서면서 선행은 11번 세네 파워풀과 3번 금세다 두 마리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 3코너를 먼저 접어드는 11번 세네 파워풀과 박으룬 기수 1800m 첫 도전입니다. 11번 세네 파워풀 안쪽에서 단독 선두에 3번 금세다와 김정준 기수가 2위권 따라붙고 4번 나의 나라가 어느새 3위까지 등장해 있습니다. 2번 스포블레이드가 5위로 6번 스트롱벌처와 8번 매니챔프는 중위권 밀려나는 가운데 12번 불의 날개도 조금씩 격차를 좁혀내면서 이제 4코너 돌아 직선주로 11번 세네 퍼플과 3번 금세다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 좁혀 나오는 2번 스포블레이드와 4번 나의나라, 안쪽에는 5번 만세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 2번 스포블레이드와 임기원 기수가 안쪽 두 마리 말들을 넘어서면서 선두로 올라서는 듯, 그러나 1번 머니가락과 조제로 기수가 종반 뒷심을 발휘하면서 2번 스포블레이드를 위협합니다. 백광의 자마인 1번 머니가락이 바깥쪽 추입에 성공하면서 2번 스포블레이드를 넘어섭니다. 1번 머니가락과 조제로 기수, 2번 스포블레이드. 3위권 접전에는 3번 금세다와 4번 나의 나라 두 마리가 3, 4위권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 나왔습니다. 1등급 말들의 2300m 경주 서울의 11경주 출발했습니다. 7번 우리가 출발이 조금 뒤처졌고 12번 브리가디어 제너럴도 조금 뒤처졌습니다. 안쪽 번호 2점을 활용해서 3번 몬스터 K와 4번 흑전사 두 마리가 먼저 선두권 공략에 나섰고 10번 러블리 K도 여기에 가세하면서 외곽의 3위권 등장해 있습니다. 5번 백색광채와 6번 흥행질주가 4, 5위로 1번 치프인디와 8번 돌아온 뽀빠이, 외곽에는 11번 남산의 별까지 중위권 형성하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 3번 몬스터 K와 4번 흑전사, 이때 4번 흑전사가 단독 선행을 노려나오면서 이마신 넘게 달아납니다. 4번 흑전사와 최범현 기수, 3번 몬스터 K와 오수철 기수가 안쪽에서 2위로 따라가고 바깥쪽 10번 러블리 K가 3위권, 6번 흥행질주와 5번 백색광채가 4, 5위로, 이때 외곽의 11번 남산의 별이 6위권까지 등장합니다. 8번 돌아온 뽀빠이와 1번 치프인디, 7번 우리가 중하위 그룹을 이끄는 가운데 2번 릴 페트론이 하위권, 9번 히든삭스와 12번 브리가디어 제너럴이 최하위권 달리고 있습니다. 선두는 4번 흑전사입니다. 2300m는 경험이 없는 4번 흑전사와 최범현 기수가 단독 선두, 4분의 3마 신차까지 좁혀나오는 바깥쪽 10번 러블리 K와 김태희 기수, 한가운데 3번 몬스터 K와 오수철 기수가 선두권 여전히 형성해 있고 12번 브리가디어 제너럴이 이때 외곽에서 무빙해 나오면서 10번 러블리 K를 넘어서며 선행을 노립니다. 12번 브리가디어 제너럴과 10번 러블리 K 두 마리가 앞서기 시작하고 4번 흑전사와 11번 남산의 별, 이때 외곽에는 9번 히든삭스까지 선두권 끝자락에 가세해 나옵니다. 3번 몬스터 K는 안쪽에서 6위권까지 밀려나고 7번 우리와 2번 릴 패트론, 8번 돌아온 뽀빠이가 여전히 중위권을 지키는 가운데 선두는 12번 브리가디어 제너럴과 송재철 기수입니다. 1과 2분의 1마신 자달아다 있는 12번 브리가디어 제너럴 안쪽에서 앞서 있고 10번 러블리 K가 2위권 속속 좁혀 나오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 직선주로 눈앞에 둡니다. 12번 브리가디어 제너럴과 송재철 기수가 단독 선두 유지하고 있고 10번 러블리 K와 김태 기수도 만만치 않습니다. 11번 남산의 별과 푸르칸 기수, 이때 외곽에는 7번 우리와 다비드 기수, 가장 외곽에 1번 치프인디와 임다빈 기수가 등장해 나옵니다. 7번 우리와 다비드 기수 매서운 걸음으로 1번 치프인디와 함께 선두권 경합을 펼치고 있습니다. 1번 치프인디와 임다빈 기수 바깥쪽에서 올라서면서 7번 우리와의 경합 계속됩니다. 1번 치프인디가 넘어서면서 1번 치프인디, 7번 우리, 그 뒤 12번 브리가디어 제너럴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